세상 모든 모바일 게임을 리뷰하는 그날까지 모바일 훈입니다. 자, 오늘도 대리 뽑기 왔습니다. 혹시나 대리 뽑기 신청하고 싶으신 분들 영상 하단 댓글에 제가 고정 댓글 해놨습니다. 디스코드 들어오셔가지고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 본주분 자기소개 깔끔하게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쿠키런 킹덤 시작한 지 이 주 일 일 된 차차호호 현현입니다.
와, 이 주밖에 안 됐어요? 이 주밖에 안 됐는데 어, 열심히 키웠네요. 그죠? 일단은 현재 티어를 봤을 때 허브맛 빼고 다 있네요. 그죠?
네.
예, 필수 쿠키라고 할 수 있는 그 친구들이 지금 네 개나 있고요. 뭐 석류맛까지 포함하면 다섯 개나 있고 허브맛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오늘 또 원하시는 게 허브맛 쿠키라고.
네, 맞습니다.
맞죠? 자, 좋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이거 혹시 한번 눌러도 되나요? 이것도 저희 구독자분들이 못 참거든요.
네. <laughs> 눌러도 됩니다.
이건 못 참지. 아, 됐다. 자, 좋습니다. 자, 오늘 뽑을 수 있는 게 일단 삼만 다이아가 있습니다. 삼만 다이아 안에 허브맛 쿠키를 뽑아야 되고요. 안 될 경우에는 마일리지 쓰실 의향 있나요?
근데 마일리지를 써도 못 얻을 거예요, 아마도.
아, 열여덟 개가 필요하기 때문에 천팔백이 돼야 되는데 천오백을 모아야 된다는 건데 장판이 많이 깔려있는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그럼 뽑아야죠. 그죠?
뽑아야죠, 당연히.
갑니다.
네.
자, 동서 남북 바로 슛. 자, 마법사고요. <laughs> 아, 이게 대리뽑기 할 때 이런 게 좀 힘들어요.
음, 그렇네요.
이게 <laughs> 이게 말이죠. 이게 제 거였으면 저 웃어 넘기면 되거든요. 근데 또 이제 이게 구독자분들의 것이기 때문에 아, 잘 뽑아드려야죠. 자, 다시 갈게요.
네.
제가 봤을 때 동서남북 이런 거 안 됩니다. 그렇지!
어, 나이스.
가자, 에픽. 보셨어요? 이게 누구?
엑스훈.
뭐, 예?
아, 잠깐만요. 아, 모바일훈.
제가 누구? 예, 뭘 생각까지 해요. 아, 참. 자, 갑니다. 자, 원하는 쿠키 이름 불러주세요. 누구?
허브맛 쿠키.
무야호. 갑시다. 과연 우리는 첫 번째 일 트 만에 뽑을 수 있을지. 일 트 만에 뽑히면 저희는 분량은 없겠지만 본주분의 웃음과 행운과 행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죠?
맞죠?
자, 저도 분량 안 나와도 됩니다. 자, 제발 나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허브맛 쿠키님 나와주세요.
제발.
자, 진짜 나오실려나 봅니다. 어, 그렇죠. 갑시다. 누구죠? 아, <laughs> 아, 이 친구가 나오다니.
아,
아, 마일리지도 하나도 쌓이지 않습니다. 자, 근데 느낌 좋죠. 두 번만에 떴다라는 거, 그죠?
그게 왜 웨어울프죠?
<laughs> 이번에 또 나올 겁니다. 그쵸? 맞죠? 갑시다. 아직 모릅니다.
아,
아직 몰라요. 확률은 있습니다. 만 안 나왔네요. 아,
아,
아, 일단은 근데 어, 영혼석 하나 나왔어요.
나쁘지 않죠?
예, not bad. 오케이, 좋아요. 마일리지 그리고 은근슬쩍 쌓이고 있습니다. 그죠?
맞죠?
갑시다! 바로 갑니다! 아직 몰라. 아직!
아!
본주분?
네.
좀 상심이 심, 크, 크신 것 같은데 맞나요? 아직 근데 본주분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우리 지금 마일리지 오백 있죠? 여기 다 세 개 있죠? 우린 지금 영혼석이 여덟 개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맞죠?
맞죠?
맞겠죠?
갑시다. 아씨.
와우.
아, 법사야 나오지 마라. 아, 저, 저 영혼석 두 개 좋았어.
어, 그래도 두 개.
이러면 영혼석이 몇 개다?
나쁘지 않.
영혼석이 열한 개다. 갑니다. 자, 아직 반밖에 안 왔어요. 맞죠, 본주분? 자, 본주분 지금 이럴 때 생각나는 사람 누굽니까?
모바일훈.
자, <laughs> 이럴 때 모바일로 생각하나요? 아, 아, 마녀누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어.
기존에 하던 모바일 게임이 뭐가 있나요, 본주분?
모바일 게임을 안 해서 아예 롤밖에 없습니다.
그럼 하, 원래 하던 게임. 아, 롤, 롤 티어 어떻게 되죠?
다이아.
좋았다, 잘하네. 자, 이러면 허브맛 이제 저희도 뽑기를 네 번 할 수 있습니다. 다이아사 사, 네 번 가자, 에픽! 예, 아무런 관련 없고요. 자, 얍! 그렇지.
아니다. 와.
다이아 사, 남은 기회 사. 이거거든요.
제발.
갑니다. 허브 맛 쿠키 갑시다. 저 커피도 녹차맛 라떼 좋아합니다. 허브맛 쿠키 나와주세요. 자, 일단 완제품 하나 나왔고요. 영혼석, 영혼석. 자, 갑시다.
와,
누구죠?
제발.
평화를 위해
어?
어?
아, 아.
어둠과 맞서 싸우리라.
우유?
아, 우유.
순백의 힘으로 어둠을 물리치리.
나쁘지 않죠, 우유. 네.
어, 우유가 나온 게 좀 아쉽긴 한데. 아,
아니, 없었던 거예요. 없었던 거.
그죠, 그죠, 그죠? 아, 또 긍정적이시네, 본주분이. 그죠?
그렇죠?
예, 본주분 일단 긍정적인 마인드 좋아요. 자, 지금 <laughs> 저 영혼석, 자, 일곱 개에다가 일곱 개에 다섯 개, 와, 열두 개.
열두 개.
마들렌맛 쿠키 심지어 하나만 더 있으면 뽑습니다. 그죠?
맞죠?
자, 갑니다. 가자! 남은 기회는 세 번. 아직 모른다. 아무런 직다! 그렇지!
어!
그렇지!
나이스.
아, 마녀누님 좋아요. 이거죠. 이겁니다, 마녀누님. 에? 이거예요. 자, 또 완제품 하나 나와요, 레요. 자, 양파링 하나 나오고요. 영혼석 누구죠? 와, 마들렌맛 쿠키 완전 축하드리고요.
와, 받을래? 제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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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나올 것이냐, 누가 나올 것이냐. 일단 영혼석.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나오죠, 나오죠. 누구냐? 허브맛!
아!
아,
아, 스파클링. 아, 스파클링 어질어질하네요.
아, 스파클링.
저희 남은 게 두 번 남았는데요, 본주분. 그 신청하실 때 열 번 돌리는데 그 사이에 허브맛 쿠키가 나오면 그만한다. 이거 <laughs> 그만둘 수 없겠는데요?
맞죠? 계속해야죠.
갑시다! 그렇, 아! 이쯤 되면 저기요, 쿠키런 킹덤 하나는 주세요. 이런 본주님을 위해서. 예? 진짜 한 번은 줄 수 있잖아요.
아, 맞죠.
그죠? 맞죠?
맞죠. 맞겠죠?
한 번만 보고 갑시다. 자, 일단은 받을 건 다 받아주고요. 세 개 좋았고요. 티클모아 태산이고요. 요런 거 받아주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 받아주고. 아, 와, 근데 많이 나왔네. <laughs>
빛의 신께 세상을 구하라는 명을 받은 쿠키가 바로 나다.
아, 근데 저 허브가 뽑기에서 뭐냐, 영혼석이 나온 것도 처음이에요, 오늘.
예, 예. 아, 그래요?
내가 가는 길에 신의 가호가 따른다.
그거, 뭐냐, 결투장 그거에서 얻은 거거든요, 두 개가.
아, 그러면은 지금 제가 처음으로 뽑아드렸네요.
맞죠.
아, 또 그 영광을 제가 또, 잠깐만, 이거 아레나 상점 한번 또 볼까요? 아, 없네. 이럴 때 또 없어요. 그죠?
맞죠.
자, 그 일단은 쿠키런 킹덤을 속여줘야 돼요. 맞죠? 무빙을 막 치면서 뭔가 막, 막 뭐 왔다 갔다 왔다 와라 와리 와리 가지고 하면서, 그죠?
맞죠?
상점 한번 왔다 갔다 해주고 업적 한번 가서 이거 받아주고. 그건 뭐예요? 그렇죠. 사천 되죠.
허브. 허브죠, 바로.
가자. 모른다. 이거 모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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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녀 눈에! 아!
어허.
여기서 영혼석이 드라마틱하게 다섯 개가 뜬다면?
뜰까요?
갑시다.
가죠.
몰라요. 사람 일은 모릅니다. 그죠?
맞죠? 모르죠.
블랙베리.
하지만 알 것 같기도?
아니요. 알 수 없습니다. 자!
아!
오케이. 자!
어, 오케이.
오케이. 자! 오케이.
오케이.
자! 오케이.
오케이.
와, 근데, 야, 말도 안 되게 에픽 영혼석이 많이 뜨긴 했어. <laughs> 인정하시죠?
긴 한데.
<laughs> 아니, 영혼석은 뒤지게 많이 떴는데 <laughs> 하나도 없어. 아.
와우.
야, 이거. 와, 이거 아쉽네. 아, 영혼석이 열다섯 개 필요한데 아홉 개밖에 충전이 안 돼요. 그러면 여섯 개가 부족하잖아.
네.
아, 다 왔는데. 근데 그래도 오늘 약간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은 오늘 쿠키가 몇 개나 나왔죠? 한번 볼까요? 뜬 건 세 개네요. 마들렌, 우유 그리고 스파클링, 그죠? 아, werewolf 네 개 떴네요.
werewolf도 하나 떴죠.
그러면은 삼만에 네 개가 떴으니까, 아, 저번에 저희가 또 레전드 찍었던 사만 사천 개로 열세 개가 열네 개 뽑았던 것만큼은 안 되긴 해서 아쉽긴 하네요, 진짜로.
왜 저는 안 뜨죠?
<laughs> 호연님
네.
사랑해요. 들을 수 있는 말이 이거밖에 없네요. <laughs> 사랑해요. 고생하셨습니다, 호연님. 우유만 너 때문이잖아. 너 손 들고 있어. 얘가 떠서 그런 거잖아요, 맞죠?
우유 때문에 안 떴죠.
이제 일 티어도 아닌 녀석이 에잇!
맞죠. 일 티어일 때는 절대 안 나와주고.
어, 근데 귀엽다. <laughs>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나와주신 본주분, 또 이렇게 대리뽑기 신청해주신 본주분 너무나 감사하고요. 어, 혹시나 여러분들도 뭔가, 어, 컨텐츠로서 같이 뽑고 싶다, 재밌을 것 같다 하시면은 댓글에 있는 디스코드 주소로 들어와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여기서 컷!